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자, 일단 우리 본주님께서 오늘은 히어로입니다. 히어로 역캐릭이고요. 자, 두 손입니다. 두 손 히어로. 일단 아무것도 없는 상태인데 일단 투명 세트 먼저 구매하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신상 성형이랑 헤어를 또 이제 이번에 새로 나온 친구들이 뭐 흑설탕이라든지 뭐 이런 애들, 소프라노, 맑단, 청순한 그대, 그리고 릴리, 시컬펌 이렇게 있는데 여기에 헤어에 맞춰서 하고 싶다 하셨고요. 그리고 성형은 포도씨, 뭐래, 숲의 요정, 유리눈, 메이크업 퀸, 슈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한번 돌려볼 거예요. 금액은 5만원 플러스 10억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일단은 새로 나온 준 로얄 헤어 쿠폰과 그리고 트렌디 성형 구매해주고요. 그리고 기본적인 투명 세트 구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형 핑크 사주고요. 자, 그리고 피부도 사야겠죠. 피부가 누리끼리 하기 때문에 피부까지 사주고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모자가 아주 부담스럽기 때문에 모자 먼저 벗겨줄게요. 아이고, 네. 하지만 지금 일단 모자를 낀 상태에서 헤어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려주고요. 성형 먼저, 그리고 헤어. 어? 헤어가 짧은데? 모자 때문에 짧은 건가? 자, 일단 한번 볼게요. 오, 머리에다가 헤어가 무슨 헤어지? 아, 지금 굉장히 궁금하게 이렇게 나와버렸네. 머리, 모자를 지금, 지금 꽉 조였어요. 자, 성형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모자를 딱 벗겨주면, 우와! 우리 또, 여기, 야, 대박! 본주님이, 헤어를 그렇게 돌려가지고 못 뽑은 맑은 단발을 one kill로. 게이드. 자, 맑단 one kill에 뭐래 얼굴 이렇게 나와주고요. 자, 일단 좋아요. 여기다가 맞춰서 코디를 해볼 건데 일단 피부를 먼저 바꾸겠습니다. 자, 피부 미백 딱 해주고 하얗게. 자, 그리고 본주님 헤어랑 성형이 one kill로 나와서 믹스 염색 가십니까? 자, 지금 보시면 믹스 염색 이렇게 되어 있는데 한번 보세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괜찮아요. 그나마 저렴할 때 한번 돌려줘. 오케이, 그럼 맑단 한번. 자, 미겸 하나 사주고요. 짠! 아, 자, 노랑색하고 주황색이 나왔어요. 자, 지금 아까 전에 원래 주황색이었는데 주황색에 노랑색이 섞였습니다. 노랑하고 주황색. 요거 어떻게 하실 겁니까? 한 번 더 하실 건지 아니면 요대로 진행하실 건지. 이대로 가? 오케이. 그래, 그래. 머리 깔맞춤에 해서. 봐봐, 봐봐.
그리고 렌즈가 지금 빨간색인데 렌즈는 뭐 무난하게 검정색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파란 렌즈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빨간 렌즈? 지금 검정. 검정도 괜찮고 파랑도 괜찮고 빨강은 많이 안 쓰긴 했는데 여기 세 개 중에 하나 하면 될 것 같은데 파랑 오케이. 자, 파란 렌즈에다가 맞춰가지고 한번 코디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입혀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바나나 멜빵. 약간 노란색으로 깔맞춤 하실 거면 요런 느낌으로다가. 자, 레이디 카멜리아 요거. 그 다음에 말랑 크림 드레스. 말랑 크림 드레스 요것도 있고, 그 다음에 대공녀. 대공녀 요것도 있고요. 근데 사실 대공녀는 약간 지금 헤어가 약간 귀여운 느낌인데 지금 드레스는 좀 안 어울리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요거는 뺍시다. 네, 봄의 심포니. 봄의 심포니 여기 노란색으로. 그다음에 라벤더 케이프. 그다음에 벚꽃 우비. 벚꽃 우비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동백송이. 동백송이도 있고, 그 다음에 화이트 피앙새 요거. 피앙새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셜록 뭐 베리타스. 셜록에다가 베리타스도 괜찮고. 근데 지금 좀 덥죠? 지금 너무 더워요. 셜록이랑 베리타스는 지금 입기엔 좀 더운 느낌이에요. 달콤 계란과자
플랫 카르미트님 hi.
요거.
추천 감자 감자.
노란 계열이 조금 더 어울립니까? 그럼 노란 계열에 맞춰서 한번 뽑아보죠. 제가 노란색 위주로 좀 깔맞춤, 본주님 깔맞춤 좋아하시는구나. 제가 한번 노란 계열로 한번 맞춰서 찾아봐 드릴게요. 자, 개구리 빗방울. 개구리 빗방울 요거 상의하인데. 그 다음에 토끼곰 티셔츠. 요거 토끼곰 티셔츠. 여기 바지는 좀 이따가 입힐 거예요. 요거랑 그 다음에 rainbow top. 요것도 괜찮아. rainbow top도 가볍게 입기에 좋아. 그 다음에 하트 뿅뿅. 하트 뿅뿅 티셔츠. 요거. 그 다음에 당근 멜빵. 요것도 있고. 아까 주황색 생각하셨으면 당근 멜빵도 괜찮고. 뭐 요 정도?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본주님. 여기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멜빵? 멜빵 괜찮습니까? 당근 멜빵, 바나나 멜빵. 바나나 멜빵은 노랑이. 여기 당근으로. 자, 요렇게. 자, 요 상태고요. 자, 이제 무기 찾을 거예요. 무기가 두손검이었습니다. 두손검이라서 두 손 코디가 좀 까다로워요.
자, 백만장자 스틱은 요겁니다. 약간 눈 살짝 가려요. 그리고 회중시계. 회중시계는 요렇게 손에 쥐고 있고요. 그 다음에 비치발리볼, 비치발리볼 요거. 그 다음에 요요. 요요는 좀 두 손이 좀 애매합니다. 왜 그러냐면 이렇게 가려져요. 그다음에 부들부들 요거. 그래도 얼굴 좀 가려요. 그 다음에 크레용. 크레용. 자, 무기. 크레용 괜찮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땐. 크레용 같은 거. 얼굴 안 가리잖아요. 그 다음에 지팡이. 자, 별지팡이 요렇게 좀 얼굴 가립니다. 그다음에 판타지아. 요것도 있고. 크레용 나중에 오르냐고? 들어간 친구니까 점점 오르긴 할 텐데 엄청 빠르게는 안 오를 것 같아요. 크레용 케첩에 있다고요? 그거 하실 거예요? 뭐 그거 계속 쓰기 싫으면 다른 거 사도 되니까. 아, 그걸로? 오케이. 그러면 꼬마 크레용 가죠. 지금 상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 그 다음에 모자 한번 찾아볼게요. 자, 드레시 리본. 자, 보시면 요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반짝반짝해. 아, 이 좀 이상해요, 이거. 자, 반짝 루돌프 요것도 있고. 사실 반짝 루돌프 예쁜지 모르겠어요, 나는. <laughs> 이게 사람들이 좋아하더라고. 자, 치느님의 천사 요거. 그 다음에 토끼귀. 멋진 토끼귀 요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후라이 머리. 그 다음에 쫑긋 수박. 쫑긋 수박 요거. 후라이 가실래요? 후라이 머리 요거 1억 1,800. 오케이. 그럼 요걸로 갈게요. 자, 그러면 요렇게 하고요. 사진 찍고 마무리하죠. 지금 보시면 직업이 히어로였죠? 히어로 요 캐릭이었고, 자, 공격 모션은 요렇게 되겠고요. 그리고 점프 모션 요렇게. 자, 그리고 아이템 설명을 좀 드릴게요. 어떻게 했는지.
자, 일단 성형 뭐래 얼굴에 파란 렌즈, 그리고 말단인데요. 주황색인데 믹스 염색해가지고 주황색, 노랑색입니다. 그리고 후라이 머리, 인형 핑크 투명 세트 착용했고요. 그리고 한벌옷 당근 멜빵, 무기는 꼬마 크레용 이렇게 착용했습니다. 네, 왼편이 코디 전, 그리고 오른쪽이 코디 후 이렇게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